아, 여기는 <clears throat> 메콩강 야시장이고요. 이 시간에는 한국 분들이 정말 많이 에, 나오 구경하시고요. 어, 한국 분도 정말 많습니다. 어, 야시장이 저쪽 밑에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뭐 안 파는 게 없습니다. 근데 확실히 여기서 야시장에서 파는 분들은 프로라고 봐야죠. 굉장히 장사 잘 하시고요. 이렇게 노점에서 파는 음식들이 상당히 괜찮은 음식들이 많아요. 저, 저기 보이는 거는 음료수인데 하나에 만 오천 깁이고요. 만 오천, 원래 만 깁인데 좀 올랐고, 원래 만 오천 깁이면은 천 원 정도, 천, 한 천이백 원, 천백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저거는 오징어인데 라오스 말로 빠무개라고 하고요. 저게 오징어 좀 비싸지만 저 구워주거든요. 어, 상당히 맛있어요. 많이 나갑니다. 한국 분도 정말 많습니다. 여, 여기는 원래 장사를 여기서 다 모여 장사했었는데, 그 건물, 이 건물, 이 땅 주인이 이 땅을 다시 내놓으려고 그런지 몰라 이렇게 천막, 이렇게, 에, 쳐놨어요. 그래서 장사를 못하게 했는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요. 장사를 하게 하면은 자기도 좋고 다 좋을 텐데 여긴 정말 노른자 땅이죠. 아주 뭐 사람 욕심이란 게 있어서 그런 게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무튼 오랫동안 장사하는 분들이고 장사 정말 잘합니다. 그 음식들이 상당히 괜찮아요. 그 마누라가 <clears throat> 부탁해서 예, 사왔거든요. 이게 만 오천 깁이고 상당히 여기 이게 땅마풍이라는 음식인데, 이게 땅마풍이라는 음식인데 한마디로 라오스 김치입니다. 김치. 네, 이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이거 못 먹으면 죽어. 어, 나, 나 큰일 납니다. 예. 굉장히 중독성이 크고 굉장히 맵습니다. 예, 보통 한국 사람은 못 먹습니다. 저도 못 먹, 어, 매운 거 못 먹고요. 안 맵게 하면 먹는데 매운 거는 정말 먹기 힘듭니다. 저렇게 다 음식 사서 드시는데 굉장히 그 음식이 그 맛있고 많이 나가요. 이 시간대는 진짜 피크입니다. 예, 라오스는 중국 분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요쪽 밑으로 가면은 공항인데 공항 쪽만 가도 굉장히 많아요. 저런 음료수도 하는데 저런 음료수는 비싼 음료수입니다. 저 밑으로 가면은 다 메콩강이고, 어, 어린이 노는 유원지도 있고 다 그렇게 많이 있고요. 음, 다시.